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뚜기입니다. 자, 밀크 가져왔습니다. 밀크 밀크가 지금 일정이 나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호재 찌라시도 나오고 있는데 요게 이제 이걸 띄우면서 일정에 맞게 물량 한번 털지 않을까라고 봐집니다. 어, 왜 그렇게 말씀드리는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 전용 텔레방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정보라든지 상장 정보라든지 어, 그날의 이제 단타 종목, 그리고 저점에 저점에서 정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이런 종목들 잡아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이밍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많이 오셔가지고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우리 개인 종, 개인 투자자가 정보가 부족해서 많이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정보들을 얻어서 수익을 함께 내자라는 의미로 저도 정보를 찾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신퓨처스 보시면은 최근에 이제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 함께 잡아가지고 삼십일 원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달성이 돼서 단 며칠 만에 여러분들 이거 신퓨처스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휴머니티 프로토콜도 단 며칠 만에 백이십사 원 간다라고 해가지고 어, 이것도 이제 많은 분들 또 수익을 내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날마다 이제 코인들은 급등하는 그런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준비만 되어 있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은 어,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자, 밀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크 밀크가 요런 이제 하락 추세선에서 요렇게 이제 단봉을 만들면서 엄청난 거래량을 터뜨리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니에요. 그래서 요런 가격대에서 계속 이제 추가적으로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런 구간대는 아, 잡아주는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한 삼백 원대 구간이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의 세력들의 매집 단가구나 라는 것을 유추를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다시금 이제 돌려주면, 이 박스 구간 돌려주면, 자, 하락을 유도를 하고 있는데 특별히 악재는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요렇게 저점을 살짝 깨주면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죠. 그러면서 물량을 받아주고 있다. 여기서 이제 돌렸다가 올리면은 상승 한번 나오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제 추세가 바뀔 것이다. 전체적인 추세도 바뀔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게 지금 이 하락 추세를 보시면은 거진 끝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수렴 중에서 당장 벗어나서 상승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매물 소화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데, 왜 이러냐면 지금 밀크가 몇 년 동안에 지금 이렇게 이십일 년부터 해가지고 이십오 년간 약 사 년간에 엄청 큰 상승이 나왔다가 이후에는 잠잠해요. 자, 그런데 이때 물량 한번 풀리고 지금은 다시금 세력들이 물량을 저점에서 모았다가 나머지 절반 물량을 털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자, 밀크가 시가총액이 백억, 백억. 이거 전체 물량이 풀리면은 이백억이 되거든요.
자, 구십억, 구백억이죠. 어, 구백억이고 이거 물량이 다 풀리면 이거 천억이 되는 거예요. 천억, 이천억, 그죠? 그러면은 지금 약 천억 가량의 물량이 잠겨 있습니다. 잠겨 있고, 다시 말씀드리면은 세력들이 물량을 어, 모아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물량을 왜 모으겠습니까? 당연히 팔려고 모으지. 그러면은 이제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올리면서 이런 물량들을 정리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세력들도 지금 바닥 구간에서 매집이 매집 매집 매집이 들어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 번에 더 기회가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밀크 보시면은 지금 절반 가량의 물량이 어떻게 돼 있어요? 잠겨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물량이 풀릴 때 우리는 또 함께 매도할 수 있는 전략 가져갈 건데, 이 물량 풀기 위해서 가격 올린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물량들을 아무 데서나 팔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일정이 필요한데 바로 잠금 해제 일정입니다. lockup 해제라고 하는데 lockup 해제 일정에 맞게 이 물량들을 팔 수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이걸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 자, 그래서 최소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제가 일정 말씀드릴 거고, 매수가 말씀드릴 거고, 목표가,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산정해서 on-chain, on-chain 데이터까지 함께해서 산정해서 제가 소통방 구독 전용 텔레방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오셔가지고 일정 받아가시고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최대한 꼭대기에서 팔 수 있는 어, 타점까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오셔가지고 좋은 기회들 잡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텔레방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어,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일 대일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어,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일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열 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어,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이십사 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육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이백 퍼센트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삼백 퍼센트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피디에프 파일, 이 피디에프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열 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에이아이 관련 밈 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팔천 퍼센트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이십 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삼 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팔십삼 달러가 칠천구백사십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삼백육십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삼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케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만 프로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